7월 셋째 주 공통과제 2star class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2star class 악보를 정확하게 10분 안에 끝내셔야 됩니다. 악보를 보고 정확한 박자에 연주하는 거는 모든 연주인들의 기본 중 기본이고요. 그거는 두말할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악보를 받으시면은 2스타 정도의 악보는 정확하게 10분 안에 끝내셨을 때 그게 그 실력이 좋은 연주자지, 다른데 멀리에서 그 좋은 연주의 그 길을 찾으시는 거는 별로 저는 바람직하지 못하다고 봅니다. 일단은 정확한 박자 안에서 정확한 연주를 할 수 있었을 때 그 다음에 나머지 좋은 기교들을 사용하시는 게 아주 기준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려운 박자 함께 봐볼까요? 읍박자, 의외로 읍박자를 정확하게 아직도 해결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읍을 으딴딴 정확하게 반으로 분할을 하셔야 됩니다. 빨라지거나 느려지거나, 자, 예를 들어서 1000m가 있으면 500m를 정확하게 분할하셔야 되는데 505m만 돼도 바로 귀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정확하게 500m로 구분하려는 그런 노력을 기울이셔야 됩니다. 으딴딴 딴딴딴딴딴 쉬고, 자, 그 다음에 딴따다 딴따다 단딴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딴, 딴, 딴따다 단딴 딴딴 따단 박자 정확하게 하십시오. 따단 으딴 딴 딴 딴 딴 따단 딴 따단 쉬고, 자, 여기 좀 훈련하셔야겠고요. 으딴 따다단 딴 따다단. 그리고 자, 여기도 조금 어렵습니다. 으딴 딴 딴 딴 딴 따단 딴 따다다 딴 따다다. 여기가 지금 많이 그 중간 점검에서 걸릴 것 같아요. 딴 따다단. 자, 요 부분 신경 쓰셔야 되겠습니다. 다시요. 리듬 시창 같이 하세요. 딴 따다단 딴 따다단. 그 다음 으딴 다다다다단 딴. 16분음표는 여기는 tonguing 안 하셔도 됩니다. 첫음에만 혀를 대세요. 자, 여기 시작하는 음 tonguing 하시고, 그 다음 요 두 개 음에서만 tonguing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미에서는 시작하는 음에서는 반드시 또 tonguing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 자, 여기도 틀리는 분이 많겠습니다. 여기 syncopation 딴딴딴 박자, 읍박자 쉬고 나오면서 지금 syncopation이 들어가네요. 읍딴따 단딴따, 읍딴따 단딴따 해주셔야겠고요. 여기도 상당히 또 혼동되는 박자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딴딴 딴딴 따다 단딴. 좋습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초견에 가보는데 틀리는 박자가 있으면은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또 중간에 틀리면 제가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템포는 76.